한 명은 보냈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Nice nice. 띠용.
Nice.
좋았어.
아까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미안.
스파이크 설치. 경계보 설치. 범위술탄 설치. 범위술탄 정 범위술탄 범위술탄 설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걸렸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씨, 개무섭네.
잠깐 집중 좀 했어.
나 지켜줘. 설한다.
벽을 세웠어.
잘했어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지나가지. 적 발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범위술탄 배치. 범위술탄 설치. 범위술탄 전개.
클러치.
Nice.
내 개.
아이고야.
적 발견. 제거 완료.
재장전 중.
불리자.
곧 회수 중. 곧 회수 명령이다.
온다.
30초 남았습니다.
경계보 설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설치. 카운트다운 시작. 포탑 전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포탑이 파괴됐. 범위수류탄 전개. 범위수류탄 배치. 범위수류탄 설치.
Nice.
범위수류탄 전개. 포탑이 파괴됐어. 잡았다. 레이나 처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내.
저 안에 있다.
아, 4명 잡았는데. B long B long 째줘. B long 째줘. C A long A long A long 째줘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오면 여기서 뭐해? 뒤치 내가 볼게. 가. 들어가. 들어가. 나 갑복자리 때문에 여기 있는 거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범위수류탄 전개. 범위수류탄 배치. 범위수류탄 설치. 범위수류탄 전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클러치.
카운트다운 시작. 스파이크 설치. 아, 포탑이 파괴됐어. 걸렸군. 봇 어시스트.
C C C C C C다.
포탑이 파괴됐어. 범위수류탄 배치. 찾았다. 경계봇이 처치됐어.
카운트다운 시작.
스파이크 설치.
Auf Wiedersehen. 전부 걸렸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팀 A.
겁나 무섭네. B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뭐야 뭐야 뭐야.
Nice nice.
이걸 어떻게 하라고 그래? 이건 어떻게 알고 난 다리 맞추고 레이즈는 머리 맞추고.
예상대로네.
Nice.
Nice nice.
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오, 예, nice.
나야 나. 내 도시가 날 필요로 하고 있으니 얼른 끝내버리자고.
좀 버려줄
우리 다 A로 가는 것 봐. 진짜 5명 다.
이리 와.
얘네 어차피 B 안 와.
누나 이거 사줘.
어?
내가 사줘.
아, 사지.
경계보 설치.
굉장히 너무 착해.
범위수류탄 설치.
현승이 왼.
범위수류탄 전개.
이거 B 간 거 아니야?
걸렸군.
어, 이 램프 램프.
경계봇이 처치됐다.
램프 안에 있다.
소바 필.
저 망했다.
어, 너 목욕탕 하나. 현승아, 목욕탕 봐봐.
뭐야? 진짜?
안돼, 목욕탕. 오메 왜 B야? 얘 왜 이렇게 돌아?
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오, 잠깐만. 설마 에이스 가자.
미친 에이스 에이스.
아, 뭔가 오멘이 잡을 것 같아. 알겠지?
에이스.
머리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깐만.
Nice!
Nice.
<laughs> Nice, nice.
나이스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아, 뭐야, 벌써 97이야?